안녕하세요, 수상입니다! 네, 저희는 드디어 만두 만들기에 도전을 해봅니다. 아와 네, 우선 재료를 소개해볼까요? 우선, 만두 소! 하! 아 그리고, 만두 피! 하! 아 이두 개만으로도 사실 만두를 만들 수 있지만, 그리고 초콜렛! 그리고, 뭔가 이렇게 씨 이탈리안! 예! 아 자, 그리고 저희가 이걸 한 명씩 네네. 만두를 만들고, 네. 게임을 해서, 먹는 다 거예요 다 아, 아, 이렇게요? 아, 네 아, 그러니까 각자 만들고 두 명만 그 지금 만들면 되는 거죠? 좋아 한번 만들어볼까요? 안돼 아, 나는 멤버를 사랑해 멤버사랑이다가꽃 물론 하트 나는 단을 채워주겠어 내건 되게 달고 맛있을 거야 아내기 아, 진짜 이뻐 <laughs> <있구나>. 야초콜릿이나 <이거 웃음> 아, 진짜 초콜릿 넣지 말만들를잘 빗으면 아, 안, 안 들딸 네. 좀, 좀, 좀. 아, 진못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 아, 아, 진 아, 진짜? 아, 진 아, 진만 아, 진짜? 아, 아, 진짜? 진짜? 아, 진짜? 아, 진 진짜? 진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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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비 만든 만두. 만두. 아, 게임을 시작해 볼까요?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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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0. 만두 <laughs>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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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. 10! 아야! 뭐하는 아! 민우야? 너안 빠져? 너안빠지는 거야. 너는 걸린 거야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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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. 아... <laughs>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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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어? Yeah, 그럼 일단 yeah, 우리는 yeah, 하나 yeah, 선택하는 건지 Take it, t 고르면 돼요? 네, 진짜. 네, 네. 천장이 먹은천정이먹었천정이 만든, 만두를 진식해 보겠습니다맛있겠어요누구거예요 누구야? 네, 누구야? 야 누구야? 누야야너야 누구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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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 <laughs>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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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저희가 사실 어, 만두를 찐게 아니라 전자레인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만두가 더 익었어요. 그래서 저희 의 몸을 생각해서 만두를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안 먹는다고요? 네 이거는 좀더찐 다음에 저희 회사 분들에게꼭 네. 나눠 드리겠습니다. 네. 네 여러분 만두를꼭 전자레인지 말고 쪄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 만두는 쪄야 제맛이죠? 맞아요. 맞아요. 네, 맞아요. 네 여러분들 어, 정말 어 우리에도 건강. 좋겠고요. 그렇죠? 어, 소음 빚신거다 모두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티타 콘서트 정말 많이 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어, 콘서트에서 저희가 그렇 좋은 받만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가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말 요